유닛 4번 Tornadoes and Hurricanes. 토네이도와 허리케인. A. Tornado. 토네이도입니다. 토네이도는 이렇게 생겼죠. 토네이도하고 twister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구름이 이렇게 소용돌이 치고 막 회전을 하는 것을 토네이도, twister라고 합니다. Look strange. 평소와 다르게 이상해 보이죠. 날씨가 평소와 같지 않습니다. Blow. 바람이 부는 거죠. 엄청 세게 불겠죠. 그리고 spin. 회전을 합니다. 막 도는 거죠. 소용돌이를 칩니다. What's this? 이것은 무엇입니까? 뭘까요? The sky looks strange. 하늘이 이상해 보입니다. The big cloud is very low. 큰 구름이 아주 낮게 깔려 있습니다. The big cloud is purple. 그리고 그 큰 구름은 색깔이 아주 보라 색깔입니다. Uh-oh, oh 저런. The cloud begins to spin. 구름이 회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The wind begins to blow very fast. 바람이 아주 빠르게 불기 시작합니다. 다음, 자, funnel 하면은 깔때기, top 하면 팽이, lift 하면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죠. Blow away 하면 멀리 불어내는 거죠. 날려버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It's a tornado. 토네이도입니다. The cloud looks like a funnel. 구름이 깔때기처럼 보입니다. The cloud spins like a top. 구름이 팽이처럼 회전합니다. A tornado is coming. 토네이도가 오는 중입니다. 대피해야 되겠죠. Tornado can lift many things. 토네이도는 많은 것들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It can even blow away a house. 그것은 토네이도는 심지어 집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멀리 불어낼 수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죠? 다음, hurricane, hurricane, dangerous, 아주 위험하죠. Destroy, 파괴하는 겁니다. Village, 마을입니다. 자, 이런 마을에 허리케인이 오면 이렇게 파괴가 되어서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A hurricane is a big rainstorm. 허리케인은 아주 큰 하나의 큰 폭풍우, 비가 많이 오는 폭풍입니다. A hurricane has a heavy rains. 허리케인은 아주 많은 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비와 함께합니다. A hurricane has strong winds. 허리케인은 강력한 바람, 강풍을 동반합니다. 함께합니다. It can be very dangerous. 그것은 허리케인은 아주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It can destroy a village. 그것은 마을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힘은 아주 크기 때문에 우리가 맞설 수가 없죠. 다음 문제. The eye of a hurricane. 허리케인의 눈. The center of a hurricane. 허리케인의 중심. 멀리 하늘 위에서 허리케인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었을 때 허리케인의 중심의 모양이 눈처럼 보여서 허리케인의 눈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이제 태풍의 눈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죠. Hurricane season. 허리케인이 오는 계절을 얘기합니다. 항상 오진 않겠죠. 특정한 시즌이 되면 물론 그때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여름에 특히 잘 나타나죠. 여름이나 뭐 늦여름 이렇게. Fall. 자, 떨어지죠. 지금 비가 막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Hurricane season begins in summer. 허리케인 계절, 허리케인 시즌은 여름에 시작이 됩니다. 여름에 날씨가 더우니까 더워서 바다 물이 더워서 막 이렇게 많이 증발이 되어서 구름이 많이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허리케인 시즌이 찾아옵니다. Heavy rain falls during a hurricane. 그 허리케인이 오는 동안에, 허리케인 동안 아주 많은 비가 내립니다. 허리케인 동안 많은 비가 내립니다. The center of a hurricane looks like an eye. 허리케인의 중심은 눈처럼, 눈과 같이 보입니다. So, 그래서 we call it the eye of a hurricane. 우리는 그것을, 허리케인의 중심을 허리케인의 눈이라고 부릅니다.
다음 Tornadoes and Hurricanes. 토네이도와 허리케인. A tornado is a twister. 토네이도는 twister입니다. It has strong winds. 그것은 강풍과 강력한 바람과 함께합니다. The cloud spins like a top. 구름은 팽이처럼 회전합니다. 소용돌이칩니다. A tornado can be very dangerous. 토네이도는 아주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A hurricane is a big rainstorm. 허리케인은 아주 큰 폭풍우입니다. 비가 많이 오는 폭풍입니다. It has strong winds. 그것은 강풍, 강력한 바람과 함께합니다. It has heavy rain. 그것은 많은 비와 함께합니다. A hurricane can be very dangerous. 허리케인은 아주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비슷하죠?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요. 좀 다릅니다. 그죠? 토네이도는 팽이처럼 구름이 회전을 하죠. 허리케인은 비가 많이 오고요. 다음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1번 그림은 토네이도에 대한 그림이죠. 토네이도. 2번은 허리케인에 대한 그림입니다. 허리케인. 3번은 깔때기 funnel. 4번은 허리케인의 눈이죠. The eye of a hurricane. A tornado is a twister. 토네이도는 twister입니다. A tornado can lift many things. 토네이도는 많은 것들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Heavy rain falls during a hurricane. 아주 많은 비가 허리케인 동안 내립니다. The center of a hurricane looks like an eye. 허리케인의 중심은 눈처럼 보입니다. 다음 함께 써보겠습니다. It's a tornado. 그것은 토네이도입니다. It looks like a funnel. It looks like a funnel. 그것은 깔때기처럼 보입니다. 세 번째 그림이네요. It's a hurricane. 그것은 허리케인입니다. 두 번째죠. It is the eye of a hurricane. 그것은 허리케인의 눈입니다. 네 번째 그림이네요. What does the cloud look like? 뭐처럼 보이죠? It looks like a funnel. 구름은 무엇처럼 보이나요? 그것은 깔때기처럼 보입니다. What does it look like? 그것은 태풍의 중심이죠. 그것은 무엇처럼 보이나요? It looks like an eye. 그것은 눈처럼 보입니다. What can a tornado do? 토네이도는 무엇을 할 수 있나요? It can lift many things. 그것은 토네이도는 많은 것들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들어 올려서 제자리에 갖다 놓는 건 아니죠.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What can a hurricane do? 허리케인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It can destroy a village. 그것은 마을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다음, The cloud spins like a top. 토네이도에 대한 얘기죠. 토네이도일 때 구름은 팽이처럼 회전합니다. A tornado can blow away a house. 토네이도는 집을 멀리 불어낼 수 있습니다. 토네이도는 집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A hurricane has strong winds. 허리케인은 강력한 바람, 강풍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풍과 함께합니다. Heavy rain falls during a hurricane. 허리케인 동안 아주 많은 비가 내립니다. A tornado is a twister. 토네이도는 트위스터입니다. A tornado can be very dangerous.
토네이도는 아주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A hurricane is a big rainstorm. 허리케인은 아주 큰 폭풍우, 비가 많이 오는 폭풍입니다. Hurricane season begins in summer. 허리케인 시즌은 여름에 시작이 됩니다.